자, 2부에서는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반도체 쪽에서 또 가는 종목만 가잖아요. 거기에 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.
네.
에이직랜드가 되겠고요.
네.
오늘도 뭐 시세가 9.9% 아주 강하게 쳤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약간 윗꼬리 달고 내려온 부분은 조금 좀 생각해 볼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어쨌든 이 종목을 69,800원에 매수를 하셨습니다.
매수가가 조금 높기는 하네요.
네, 근데 약간 좀 좋게 보세요.
네.
한 40%로 그냥 세게 담으셨는데 지금까지는 좋아요.
오.
8%의 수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좋은데 이제 앞으로가 문제인 거죠.
그렇죠?
예.
그러니까 너무 높은 가격에 매수한 걸 그렇지 않아도 시청자님께서도 좀 걱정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
그럴만하죠.
이제 삼성전자 AI 반도체에 대한 수혜로 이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는데 과연 앞으로의 회사 전망이 어떤 건지 이 종목의 또 투자 전략들 두 분과 함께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네, 지금 차트 봐서는 저게 눌림목인지 더 추가 상승인지 모르기 때문에.
맞아요.
자, 박수범 이사께서는 투자 의견 어떻게 가져가십니까?
저는 매도 관점입니다.
매도.
매도할까요?
예, 그리고 김근우 전문가께서는요.
네.
저는 보유입니다.
좋습니다.
네.
네, 두 분이 의견이 갈려버렸어요. 자, 이사님 왜 팔아야 됩니까? 높습니까?
네, 저는 기본적으로 디자인 하우스 회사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네. 그 이유, 네.
그래도 이렇게 잘 가는데요.
그러니까요. 차트만 보고 있으면은 사고 싶죠. 예, 사고 싶은데, 제가 디자인 하우스 회사들을 좀 안 좋아하는 이유는, 이게 지금 국내 기업들이 그래요.
그러니까요.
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사 같은 경우에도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다른 디자인 하우스 회사들보다는 좀 괜찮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, 왜 괜찮냐면 TSMC랑 이제 협력사로 좀 엮여 있고요. 그리고 영국에 있는 ARM이라는 회사가 있죠. 그 회사가 지금 현재 최근에 뭐 뉴욕 증시에도 상장했는데 이 회사하고도 이제 협력사로 엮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에이직랜드가 어떻게 보면 그 B2B 쪽에서 이제 하청업체라고 좀 보시면 돼요. 그쪽에 하청업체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제 뭐 디자인 하우스 쪽도 그렇고 지금까지 뭐라고 해야 되나, 소프트웨어 쪽도 그렇고 보게 되면 실적이 주가 상승 탄력에 비해서 실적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. 그래서 뭐 그나마 에이직랜드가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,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뭐 그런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 우리가 싸이월드라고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싸이월드 뭐 1초 맺고 막 그런 게 한참 유행이었잖아요. 근데 그걸 저커버그가 보고 가서 뭘 만들었습니까? 페이스북 만들었어요. 그리고 또 과거에 우리가 또 보게 되면 인텔에서 한 연구자가 그때 당시에 마우스라는 개념이 없었어요. 근데 어떤 연구자가 마우스라는 개념을 만들었고 그걸 지금 뭐 빌 게이츠라든가 아니면 지금 고인이 된 스티브 잡스라든가 와서 그걸 봤습니다.
인텔에서는 그걸 상업화를 시켜주지 못했는데 그 두 사람은 가서 빌 게이츠는 윈도우를 만들어버리고, 그리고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는 맥킨토시를 만들어버리고 이러면서 상업화하는 데 성공했다라는 부분들이죠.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좀 약간 좀 일맥상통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, 아무튼 이런 분류의 그 회사들이 보게 되면 실적이 기대감은 높은데 생각보다는 뭔가 화려는 한데 생각보다는 실적이 나중에 이제 뚜껑 열고 보면 별 좋지가 못하다는 부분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디자인하우스 회사들이 좀 여러 회사들이 지금 현재 뭐 주가가 좀 움직이기도 합니다. 뭐 오픈엣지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뭐 주가가 좀 잘 올라왔고요. 오늘 뭐 외국인들이 매도세로 인해 가지고 좀 내려가긴 했지만, 뭐 크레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주가 움직임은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실적을 보게 되면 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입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마이너스의 흐름들을 좀 보여줬던 부분들, 뭐 그렇다 보니까 저는 에이직랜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좀 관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지금 뭔가 화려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실질적인 이제 실적하고 연결고리가 좀 약하다는 부분들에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디자인 하우스들 같은 경우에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소프트웨어 쪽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하드웨어 쪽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전 세계적인 헤게모니를 가지고 있는 미국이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 쪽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기준점을 만들어 버리면은 그게 전 세계 표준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와 같이 아무리 저도 과거에 진짜 우리나라에서 뭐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유명하고 어도비보다도 더 훌륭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들을 많이 진짜 기업 탐방을 많이 갔었어요. 가서 뭐 많은 얘기도 해보고 했었는데 결국은 나중에는 뭐 대기업들 하청업체로 전락해버리다든가 아니면 상장 폐지가 돼버린다든가 그런 회사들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, 아, 우리나라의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성장하기에는, 국내에서 성장하기에는 너무나 지금 현재 허들이 너무 많구나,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라는 걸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매도 관점이고 이 정도의 주가 움직임에 있어서는 그래서 정리하시고 오히려 저는 계속해서 좀 하드웨어 쪽으로 실질적으로 이제 하드웨어 쪽은 그나마 실적이 좀 찍히고 그런 실적이 찍히고 그래서 수출이라든가 국내 시장의 내수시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성장성을 가져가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쪽을 그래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면 야, 이 종목을 추가적인 질문. 네.
네, 아니요. 가격 전략을 이제 여쭤봐야 되는데 얼마에 팔까요?
이 가격 전략을 좀 듣고 싶어요.
저는 지금 현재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뭐 75,500원을 좀 보여줬는데요. 오늘 뭐 80,400원까지 올라갔었어요.
네.
저는 내일이라도 만에 하나 기술적으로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8만 원을 넘기게 된다면 거기서는 스탑하고 이제 정리하자라는 관점이고요. 그리고 뭐 만에 하나 뭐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못 가고 내려온다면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제가 제시한 가격이 65,000원입니다. 65,000원 정도, 예, 손절가를 65,000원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손절가. 예. 네, 지금의 흐름이 깨지기 전에 잘 대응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.
네.
자, 이번에는 김근우 전문가입니다. 아, 가져가자 관점이신데요.
네, 제가 큰일입니다. 지금
뭐 어떤 게요?
왜죠?
굉장히 이제 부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이걸 제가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다시 설득을 해야 되는
아, 예.
아, 그쵸.
입장인데요.
아, 먼저 물어볼 걸.
자, 일단 제 view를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네.
저는 좀 이런 측면을 봐요.
음,
뭐냐면 에이직랜드는 좀 약간 아이덴티티가 좀 특별합니다. 아까 이사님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TSMC의 국내 유일 협력사예요.
음, 음,
다른 데 없습니다. 혼자입니다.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TSMC가 뭔가 좋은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에이직랜드가 상승을 했어요. 이게 얼마나 가파른 상승이냐면 사실 작년 11월에 상장했습니다. 상장했을 때 최저 가격이 26,800원이거든요. 근데
네.
음,
지금 8만 원 가격까지 왔다라는 거는 그냥 단순 계산만 해도 3배 넘게 상승을 한 거고 단시간 내에 강하게 굉장히 많이 집중받은 건 맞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만큼 지금 모멘텀이 강하다라는 것도 됩니다.
음,
게다가 국내는 디자인하우스 기업들 많이 볼 게 없어요. 크게 3개만 보면 됩니다.
음,
삼성 디자인하우스 점유율 90% 갖고 있는 가온칩스, 그리고 AD테크놀로지, 그리고 TSMC 유일 협력사 에이직랜드.
네. 음,
제가 다른 여기서 포함되지 않는 종목들, 예를 들어 코아시아라든지 이런 건 좋게 얘기 안 해요.
음,
근데 에이직랜드는 좀 더 봐도 되겠답니다. 근데 아까 이제 다양한 얘기 해주셨지만 매출이 아직 안 찍히고 이런 부분 맞아요.
음,
그리고 기대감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완전 쭉쭉 길게 끌고 가는 거는 저도 좀 원치 않고요. 제가 가격 전략에 좀 적어두었지만 일단 지금 신청자분 비중이 40%예요.
맞죠.
제가 그래서 손절가를 75,000원으로 적었습니다. 사실 익절가예요.
예, 예.
왜 이렇게 적어뒀냐면 일단 저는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, 음,
네, 큰 수익은 아닙니다. 뭐 한 7% 정도 수익이 나셨을 건데 이 정도는 챙기시고 이후에 움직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84,000원 정도 가격대까지는 지금 모멘텀이면 충분히 갈 겁니다.
음,
그러면 순차적으로 84,000원 갈 때까지 비중 줄이면서 분할 익절하시는 게 이 종목은 좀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.
음,
그리고 이후 모멘텀은 뭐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. 주가 뭐 내일 빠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. 근데 좀 조정기가 온다고 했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지금 변동성 굉장히 크잖아요.
음.
조정기는 오히려 기회로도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자, 두 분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. 워낙에 확실하게 좀 갈려버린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이 각 전문가의 이 투자의 원칙과 그런 기준에 따라서 좀 갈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네요.
자, 박수범 이사의 투자 의견은 매도였습니다. 근데 이제 목표가는 최근에 이제 오늘 또 8만 원 이상 좀 갔었었는데 목표가 우선 8만 원 보시고 그 부분에서 좀 승부를 잠깐 보시고 가자라는 관점입니다. 실적에 대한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서 손절가 6만 5천 원 제시를 했습니다. 자, 반면에 김근우 전문가는 이런 실적보다는 우선 성장성 그리고 관계사가 아주 탄탄하다라는 관점을 조금 더 포인트를 맞추시면서 보유 의견입니다. 목표가는 8만 4천 원, 그리고 손절가는 7만 5천 원입니다.